아가또 n t k 아이고 커다 a t y o 하게만들 t to 눈! 눈눈 don't k n 눈! w 눈. h 아, a 눈 눈! 이거 w a 로 t 는데홍당홍당다가딱 꽂아야 져야되 아니야? 홍야홍당 요즘 즘에안 파네. o I 그운지 그런데 땀이 나네. 얼마나 많이? 땀만 한거 갖고 다가 쭈기 꼬셔 고고다가아뭘 갖고 왔어. 누나 갖고 와. 됐다. 뒤 그거 붙이면 눈이 없어지지. 없어져. 됐어. What? <laughs> 우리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잖아 오랜만에 데이트 그럼 아 그렇구나 오랜만에 이런 데이트를 해보죠 언제 이렇게 맨날 트럭 끌고 다니냐고 <laughs> 새벽, 당신은 새벽에 나가고 나는 밤방중에 들어오고 아유. 잠잘 때 당신이 잠잘 때 나는 깰까봐 자, 자영 들어오는데도 어. 당신은 깨가지고 배고파? 배고파? <laughs> 배고파? 밥차 어, 배고파. 밥 차리고, 아이고, 일년 고생했어. 대타 <laughs> 하면서 그랬구나. 사랑스러운 얘기도 해야지. 고생 많았네. 응 고생했어.